지식산업센터의 클래스가 있습니다. 성공의 속도와 자부심이 다른 프리미어 클래스가 있습니다. 세상이 주목하는 세교 신도시 최고의 자리. 초대형 랜드마크의 가치로 완성되는 지식산업센터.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에서 격이 다른 비즈니스의 미래가 펼쳐집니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 일 호선 세마역까지 도보 일 분. 세마역 이용 시 서울을 사십 분대로 잇는 초역세권 입지의 가치. 지하철 일 호선 오산역, 오산대역, 세마역, 병점역, 세류역, 수원역의 중심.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 일 호선 세마역에서 수원역까지 십이 분, 케이티엑스로 수원역에서 영등포까지 이십이 분, 서울역까지 삼십일 분, 지티엑스씨로 수원역에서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 삼성역에서 의정부역까지 십육 분, 지티엑스에이로 동탄역에서 삼성역까지 십구 분, 파주 운정까지 사십삼 분, 서울과 강남까지 더 빠르게. 편리한 접근성의 일 번 국도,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에스알티 동탄역과 분당선 연장으로 사통팔달의 비즈니스 교통망, 입주사 임직원들의 출퇴근 편의를 위한 광역, 급행, 공항버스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성공을 위한 최고의 교통, 비즈니스를 위한 최상의 가치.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은 세마역 교통의 프리미어 클래스로 완성됩니다. 오산 가장산업 일, 이 단지를 비롯해 열세 개 산업단지가 인접한 세교 비즈니스의 중심, 기업 유입 수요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 경기 남부 첨단 산업벨트의 정점, 수원, 기흥, 화성, 평택의 삼성전자 캠퍼스와 진위의 엘지전자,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글로벌 일 등 기업들과 함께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이 초특급 비즈니스의 중심으로 다가갑니다. 대지 면적 약 팔천 평에 축구장 서른두 개 크기인 연면적 약 칠만 평, 세교 신도시의 최대 지식산업센터로 매머드급 규모의 랜드마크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비즈니스의 경쟁력과 자부심을 높이는 특별한 공간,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은 제조, 업무, 상업시설, 기숙사까지 갖춘 복합지식산업센터로 탄생합니다. 특화된 건축 설계로 효율적이고 편리한 업무 환경, 물류 상하차와 화물 운송이 편리한 드라이브인 시스템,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한 최대 칠 미터 램프폭과 one-way 통행으로 신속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지하 일 층에 사십 피트 컨테이너 진입까지 가능합니다. 화물용 엘리베이터 오 톤, 삼 톤 두 개소, 제조용 지식산업센터 최대 육 미터 층고, 고하중 바닥 설계로 제조업과 물류에 최적화된 설계가 도입됩니다. 단지를 벗어나지 않아도 업무와 생활의 편리함을 누리는 원스톱 인프라, 세마역 중심 상권과 연계된 스트리트몰과 힐링 스팟이 되어줄 선큰, 옥상 정원, 광장 조성으로 근무 환경이 더 쾌적해집니다. 효율적인 공간 분리가 가능한 섹션 오피스, 전세대 발코니가 확장된 복층형 설계의 기숙사까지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은 제조, 업무, 상업시설, 주거까지 다 갖춘 복합지식산업센터로 완성됩니다. 또한 부담을 낮춰주는 금융과 세제 혜택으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 대출이 가능하고 분양금액 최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융자 혜택, 재산세와 취득세 감면, 법인세 사 년간 백 퍼센트 면제 혜택까지 투자 경쟁력을 높이며 성공으로 앞서 나아갈 곳, 오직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뿐입니다. 세교의 더 현대적인 비즈니스, 성공이 더 빠른 세마역 교통의 프리미어 클래스, 세교 신도시를 대표하는 지식산업센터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에서 지금 클래스가 다른 성공과 마주하십시오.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세마역.